네, 안녕하세요. 슈퍼동학개미 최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이오플로우입니다. 자, 오늘 하락이 약간 컸죠? 12월 18일자에 약 마이너스 5% 정도 폭락이 나왔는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기준만 명확하다면 이 자리가 매집 구간이지 절대로 털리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일반 개미들과 다릅니다. 이렇게 털리시면 안 됩니다. 큰 틀로 봤을 때 이 이오플로우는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상단을 갈 차례입니다. 이 주가는 10,000원까지 갈 텐데 지금 턴다고요? 너무 아깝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은 12월 19일 장을 참가하기에 앞서 이 두 가지만 명심하고 장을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오플로우의 반등 목표가입니다. 현재 시간 자 12월 18일 오후 5시 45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현재 이걸 아셔야 돼요. 주가가 현재 저점이 3,730원입니다. 현재 이 주가는 반등하게 될 경우 1차 목표가 여기를 찍게 됩니다. 4,090원 자아갈 수 있다면 이 주가는 2차와 3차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로 갈까 하시는 분들은 여기 수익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짓말이면 그대로 신고하세요. 금감원에. 그럴 수 없을 겁니다. 다 맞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적어놨지만 이상적인 조정 구간으로서 제가 여기를 적어놨습니다. 3,865원부터 3,725원은 건강한 조정이다. 여기까지 내려간 것은 매우 당연하다라고 제가 수십 번 말했습니다. 그럼 여기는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 평행 채널 확장 전략으로서 이 주가가 깨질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다시 이렇게 보겠을 때 그때는 주가가 현재 이 직전 고점을 돌파 매매로서 시장가 따라간다면 이 상단부를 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다리세요. 자, 혹시라도 지금 짧게 2분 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잠깐 설명드렸는데 혹시라도 어려우신 분들, 내가 정말로 주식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가 이 대응만 빠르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번호가 있습니다. 010-4010-3663으로 문자로 25라고 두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소통방에 입장시켜 드리는데 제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실 겁니다. 그러면 핸드폰을 보신 분들은 제목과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첫 번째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번호가 나올 테고 번호가 안 나오시면 입력하시면 돼요. 자, 25라고 문자 주시고 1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제가 바로 수락 요청을 해드립니다. 실제로 이렇게 대응이 빠르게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바로 이렇게 입장을 수락시켜 드려요. 자, 거짓말이 아니죠? 자, 지금부터 이오플로우 점상 점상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최박사가 단언컨대 말합니다. 내가 10,000원에 물려있다. 이분들은 제가 보기에 99% 탈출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탈출이 가능한 것인가? 고점과 고점을 이어보세요. 대한민국 최초로 받았습니다. 여기에는 팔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11,400원부터 12,000원은 고점입니다. 파세요. 당연히 이것은 추세 저항선을 이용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여기 평균 매물대를 구해봤더니 정확하게 개미들 물린 구간이 이 가격과 일치했습니다. 항상 우리는 근거를 가지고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렇게 목표가를 잡을 수 있습니다. 선을 그대로 내렸습니다. 저점과 저점이 이었더니 이 주가는 정확하게 제가 또 맞았죠? 2690원에서 반등이 나왔고 제가 40원에서 반등이 나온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주가는 이제 하단을 찍었기 때문에 당연히 상단 가격인 자 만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이 주가는 현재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이렇게 채널 형태로 갔습니다. 상단 찍었으니 하단 가는 거고 상단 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아쉽게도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미를 털어야 됩니다. 털어야지 주가를 만원, 2만원, 3만원 펌핑을 시킬 텐데 어떤 식으로 갈 것인가. 세력의 입장에서 매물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매물대가 있고 그 다음에 거대하게 두 번째 매물대가 있는데 이 두 번째 매물대는 이미 쓸었습니다. 그래서 1번만 장악한다면 이 주가는 빠른 속도로 날아갈 수밖에 없더라. 개미를 털었다는 증거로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터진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그럼 올라갈 때에는 세 가지의 파동으로 올라가거나 개미가 많이 탔다면 다섯 가지 파동으로 올라갈 겁니다. 저항대는 여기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8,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자세한 분석을 위해서 분봉으로 60분봉을 뜯어보고 여기로 확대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주가의 자 저점과 저점을 이어보세요. 살짝 이탈했죠? 그대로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규칙성이 나오죠. 이 주가는 1시간 봉상 이렇게 파도 타시 간 겁니다. 깼죠? 자, 이렇게 깼습니다. 다시 여기만 돌아오면 됩니다. 그 가격이 얼마입니까? 직전 고점이 얼마입니까? 여기만 장악할 수 있다면 이 상단 가격 여기를 터치할 수밖에 없고, 여기를 터치한 걸 넘어서 주가는 1대1 N자로 가기 때문에 이 높이 크기만큼 여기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목표가는 당연히 마지막은 여기가 되겠죠. 자, 1차, 2차, 3차를 공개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라인으로 봤을 때 여기입니다. 자, 주가가 자 이렇게 가다가 살짝 깼죠? 현재 이렇게 비비다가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 직전 고점만 뚫으면 됩니다. 여기가 얼마입니까? 이걸 알아야 돼요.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400원 돌파할 때까지는 관망. 최 박사님, 제가 소통방의 내용을 보니까 여기에 1차, 2차 목표가가 있는데 3차가 있는데 어느 하나가 지금 여기 4,400원 미치지 못하는데 괜찮습니까? 라는 이런 문자로 질문이 왔습니다. 괜찮죠? 왜? 현재 이 직전 저점에 대해서 손절 잡고 들어가 볼 만합니다. 그러면은 이 주가는 현재 올라갔을 때 손익비가 좋기 때문에 배팅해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까지 기다리세요. 4,400원까지는 기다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가를 여기를 먹고 여기를 먹고 여기를 먹으면 돼요. 하지만 내가 리스크를 낮추고 싶다면 반드시 여긴 잘라야 됩니다.
현재 3,725원을 이탈 마감, 일봉 종가상 이탈 마감은 손절을 잡고 들어가야 됩니다. 왜? 3,000원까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제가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게요. 내가 너무 고점에 물렸다면은 전혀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만원까지 그냥 이빨 꽉 깨물고 최박사 영상 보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최박사님, 제가 현재 2만원에 물려 있습니다. 3만원에 물려 있습니다. 이러신 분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최박사가 누굽니까? 저 이날부터 방송했습니다. 7월 15일째 방송하면서 이틀 만에 상한가, 그 다음에 만원까지 간다 적중, 여기 또 반등 먹여드렸죠? 또 내려가니까 쓸어 담아라, 또 여기 적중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는 제가 인증 영상이 없습니다. 왜? 채널을 옮기면서 제 소유권이 날아갔습니다. 여기도 적중 채널, 여기도 적중, 여기도 없죠. 하지만 제가 지금부터 제가 11월 제가 아마 21일자부터는 제 개인 채널을 파면서 여기 최저점과 여기 최고점, 여기 최저점에 대해서 여기 네 군데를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신규이신 분들은 속된 말로 저 새끼가 사람 새끼가 맞나 싶을 거예요. 거짓말 하신 분들 많아요. 제가 인증 영상을 틀겠습니다. 저 최 박사는 트레이더 출신입니다. 트레이더 출신이 뭐냐? 매매로 먹고 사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돈을 따면 밥을 사 먹고 돈을 잃으면 밥을 굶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간절했는지 아십니까? 제가 어느 순간 주식의 최고수, 저보다 잘한 사람 없다고 전 단언합니다. 이 적중이 인증해주고 있어요. 저는 모든 인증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노하우를, 재능을 여러분들께 공유하고자 하니 부담 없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공짜입니다. 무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단기 타점 드리잖아요. 자, 단타거리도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중장기 수익에 대한 목표가도 제가 이렇게 영상과 소통방에 알려드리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준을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처음이신 분과 아직도 소통방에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자, 인증 영상을 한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사람은 진짜구나. 여러분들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줬더니 이렇게 정말로 대응을 시켜줬던 사람이 있습니까? 쥐뿔이나 씨 없었습니다. 한 명도. 왜? 그 사람들은요 분석할 줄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저는 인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손을 잡아드리는 거예요. 나도 옛날에 물려봤거든. 나도 초보자였거든. 그런데 개놈의 새끼들 문자를 줬는데 대응 안 시켜주더라, 이 쓰레기들이. 여러분들 한두 번 당해요. 제가 다른 거는 공개할 수 없는데요. 이오플로우 말고 삼부토건 하나 검색해볼까요? 자, 봅시다 지금. 아, 삼부토건 안, 자, 안 되죠. 삼부토건 안 됩니다. 미안합니다. 자, 이수는요 별로 없거든요. 사람이요. <laughs> 미안합니다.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자, 이거는 인원이 얼마 안 돼요. 이거 공개해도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이게 거짓말이면 고소하세요. 난 맨날 이런 거 알려줍니다. 보세요 지금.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셀리드가 별로 인원 없거든요. 셀리드. 자, 봅시다. 지금 셀리드가 여기 있네요. 여러분 이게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이에요? 자, 보세요. 사람이 거의 300분이 봤습니다. 이거 거짓말이면 저 바로 고소당해요 이거. 자, 이엔셀 쳐볼까요? 자, 뭐가 있습니까? 이엔셀 어디죠? 아, 여기 있네요. 이엔셀. 보세요. 지금 이게 거짓말입니까? 아니면 맨날 수익 자랑하고 있죠? 자, 일단 자랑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의 손을 꽉 잡아드리면서 기준을 세워드리고 목표가까지 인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갈망하는 게 뭐예요? 제발 진짜 원금만이라도 회복하자, 이 마인드 아닙니까? 저도 그랬어요. 희한합니다. 내가 만약에 2만원에 물렸다 가설 세워봅시다. 희한하게 18,000원에서 주가가 빠져요. 근데 이거는 손절을 쳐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이거를 누가 대응시켜줍니까? 방송에서 해줬어요? 자, 증권가사 해줬습니까? 쥐뿔이나 걔들 몰라요 진짜로. 모르니까 대응을 못하는 겁니다. 걔들은. 주식의 천재가 여기 방송에 온 건 다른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 내가 손을 잡아주자, 이 마인드입니다. 진실의 소리가 닿길 바라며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세요. 구경 공짜입니다. 돈 안 받아요. 상단의 번호 010-4010-3663으로 문자로 2호라고 얼른 보내주세요. 어차피 들어오실 거잖아요. 내가 용기만 조금만 내세요. 용기 그 1분, 그 1분만 내세요. 여러분들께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바라며, 자, 여러분들 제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십니다. 그러면은 번호와 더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링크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이 링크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호가 연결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두 글자만 적으시면 돼요. 이 용기를 발휘하세요. 2호라고 단지 두 글자만 여러분들 용기를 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와서 자, 이렇게 대응도 받고, 자, 1번 링크 클릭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실시간 소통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이게 대응입니다. 누군가는 정확한 기준을 바탕으로 목표가까지 끌고 가줘야 돼요. 그게 단타건 중기건 스윙이건 상관없습니다. 누군가는 여러분들 원금 회복을 최대한 도와줘야 돼요. 그런데 유튜브에 문자를 줬더니 안 해줬잖아요. 여태. 또 당할 겁니까? 그래서 최박사 믿고 따라오세요. 이 사람들은요, 자, 이럴까요? 자, 이오플로우, 자, 주주 여러분들, 자, 이 소통방 있는 분들 댓글로요, 진짜로 대응시켜 줍니다 라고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자, 부탁 한번 드리겠습니다. 만약 이 댓글이 달렸다, 그때 보내세요. 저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분석해 보자면요. 그래서 이상한 방송 보지 말라니까요. 안 알려줘요, 걔들. 맨날 뉴스 공식 끌고 와가지고 개지랄 떠는데 도움 됐습니까? 자, 봅시다. 자, 여기 저점 맞았죠? 자, 인증할 거예요. 자, 거짓말이면 고소하시면 돼요. 자, 그럴 수 없을 겁니다. 맨날 맞거든요, 저는. 자, 이 파동이 진행 중이에요, 이제. 그렇죠? 삼각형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고 있잖아요. 아, 좀 내려가면 어때요? 영차, 영차 하고 날아갈 텐데. 그러면은 이게 여기까지 간다니까요. 1차, 2차, 3차. 그러면 좀 더 알기 쉽게 설명하면 어떻게 갈 것인가에 대해서 파동의 관점 설명하자면은, 자, 분명히 말했습니다. 개미가 많이 탄다. 자, 그림을 찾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많이 붙는다. 이렇게 민심이 사납잖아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세력도 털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파동이 나오는 거예요. 자, 1파동, 현재 2파동이 진행 중이죠. 3파동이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주가 조정받아요. 또 여기 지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순차적으로, 자, 개미가 달려들면은 이렇게 두 번을 털 거고, 만약에 개미가 안 탄다 그러면은 냅다 하나 둘 셋 찌를 겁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이 최 박사가 누구예요? 분석 천재 아닙니까? 지금부터 이 하나하나 인증 영상 다 인증할 수 없고요. 주요 인증만 하겠습니다. 그 네 가지만 하도록 할게요. 자, 제 인증 영상과 실력이 마음에 드시면 약속하는 겁니다. 진짜 저랑 약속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기 최저점 맞췄다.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기 최고점 맞췄다. 들어오셔야 돼요. 여기 맞았다. 들어오셔야 돼요. 여기 맞았다. 들어오셔야 됩니다. 약속하는 거예요. 우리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했어요. 자, 그리고 영상 맨 뒤에는 자, 이렇게 시초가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종목 발굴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자, 이렇게 제가 마련했고요. 제가 최대한 무료 상담과 그 다음에 무료 입장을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차기 정치 테마주가 현재 이제 4페이지가 있는데요. 한동훈, 이재명, 그 다음에 홍준표, 우원식이 있습니다. 그래야 정말로 이 이오플로우 때문에 힘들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이렇게 상담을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주저하지 말고 상단의 번호로 이렇게 여러분의 상황 한번 설명해 주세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 인증 영상 시청하도록 하며, 자, 영상 맨 끝에 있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세요. 11월 21일자 적중 내역입니다. 했더니 세력에 매집한 평균 단가가 나왔습니다. 자, 아주 기가 막힌 정보요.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이거. 자, 세력의 평균 단가는 현재 이 자리, 이 매물대, 여기까지 4,300원에서 400원입니다. 그래서 현재라서 반등한 게 맞아요, 1차적으로. 세력들도 사람입니다. 자기 평균 단가를 깨기 싫어해요. 설령 내일, 모레, 그 다음 깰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격하게 말아 올릴 수밖에 없는 자리가 현재 자리인 것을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그럼 12월 1일 3분 47초 적중 내역입니다. 지금부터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고점이 나왔습니다. 단기 고점 얼마입니까? 17,354원이죠. 저점이 얼마입니까? 저점이 여기죠. 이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주가의 반등은 38.2%부터 61.8%를 말합니다. 그럼 현재 라인, 자, 740원이 과연 어느 구간에 있습니까? 이것부터 파악할 수 있다면 주가는 올라갈지 내려갈지 횡보할지에 대한 힌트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현재 라인이 얼마인가 하면 61.8% 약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구간이 조금밖에 남지 않은 것을 뜻하며, 특히 자, 여기 고점에 물리신 분들 많죠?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물리신 이 개미들의 평균 단가 제가 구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지금 나온 것을 포착하였습니다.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12월 2일날 거래가 정지가 되었고, 거래 정지가 풀리면은 개미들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살짝만 주가를 빼주면은 아, 여기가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팔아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투매가 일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폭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걸 인지하셔야 돼요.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맨 처음 목표가를 11,400원을 잡았죠. 그 다음에 약간 바운드 넓혀가지고 제가 12,000원을 제가 이 사이에서 매도하는 게 맞다 했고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러면 주가 더 올라갔을 때 61.8% 구간에 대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그냥 최대 올라가봤자 저는 한 12,400원? 진짜 많이 올라가면 14,500원 라인까지밖에 이게 끝으로 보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는가 이제 표기하겠습니다. 한 이 정도입니다. 한 이 정도, 14,000, 한 이 정도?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아니에요. 아무리 봐도 아닙니다. 여기가 지금 매도 구간이 맞아요. 내가 만약에 제가 이오플로우를 매수했다. 저는 현재 자리에서 최소 50% 덜 걸로 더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그 다음 나머지 물량을 여기나 여기에서 1차, 2차 분할로 지금 나눌 수만 있다면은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내가 안전하게 매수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제 희망이 보이십니까? 정확한 분석 두 개가 맞았습니다. 이제 두 가지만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9일 오전 5시 30분 새벽방송 적중 내역입니다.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겁을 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10%를 빼게 되면은 3,400원이 나오고 한 번 더 하한가를 가게 될 경우에는 2,640원이 나왔습니다. 그 구간이 공교롭게도 이 하단선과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조정을 2,640원을 보고 있고, 인간의 심리를 반영한 비율 두 번째 127%가 공교롭게도 2,400원이 나왔습니다. 즉 주가는 여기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을 탄다면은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12월 11일 29초 적중 내역입니다.
그리고 반등이 나왔고, 자, 12월 10일부터 자, 반등이 시작되었는데, 자, 오늘 12월 11일까지 48%가 추가돼서 수익 141%를 달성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신 게 이걸 겁니다. 도대체 어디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까? 내가 만약에 물렸다면 도대체 어디에서 물을 타고 탈출해야 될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단기 반등 포인트에서 첫 번째 4,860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2월 13일 39초 적중 내역입니다. 네, 보시게 되면 제 개인 소통방에 12월 13일자에 뭐라 적어놨냐면요. 자, 오전, 자, 장시하기 1분 전이죠. 오전 8시 59분에 수정이 안 돼 있습니다. 자, 단기 목표 수정해 봅니다 해서 1차 목표가를 4,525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단기 반등이 나왔고, 자, 20분 만에 여러분들께 약 8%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평행채널 이탈 전략을 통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5분봉 차트입니다. 단기 파동을 잡아드릴게요. 자, 현재 고점과 고점 이어보세요. 그대로 지금 저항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대로 선을 내렸더니 여기 보시게 되면 그림이 똑같죠? 일정한 주가의 길을 형성하다가 갑자기 깨지게 되면 주가는 현재 여기를 다시 들어왔습니다. 여기를 다시 하단 들어왔죠? 그럼 일반적으로는 이 상단부를 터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단부를 넘어서 채널을 공략해 볼 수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오플로우는 5분봉상, 자, 그림이 똑같습니다. 하나 가고 둘 찍고 내려왔죠? 다시 여기를 찍는데 상단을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높이 길이만큼 대칭으로 올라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마침 여기에 장기이동 평균선이 지금 여기서 저항이 나올 걸 보고 있는데요. 그 가격 타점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어디에요? 여기 보시는 소통방에 적어놨습니다. 1차 달성하면은 2차와 3차를 갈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제 개인 소통방 12월 13일자에 이 대응 전략의 목표가를 어떻게 적어놨습니까? 자, 똑같죠? 자, 1차, 어차피 다 공개하겠습니다. 변경됐으니까요. 자, 12월 13일 날 오후 1시 가격은 이거였습니다. 제가 1차 공개했죠? 2차 적중했습니다. 3차는 진행 중인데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수정을 안 했어요. 자, 보세요. 지금 수정됨이 없죠? 374분이 받기 때문에 거짓말은 바로 고소 먹습니다. 그러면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자, 12월 16일자에 보세요. 지금 4,395원입니다. 자, 어쩌다 보니까 한 개 더 인증했는데요. 자, 약속 걸었습니다. 새끼 걸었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들어오셔야 됩니다. 들어오는 방법은 핸드폰으로 보신 분들께서는 자, 제목을 클릭하세요. 더보기를 클릭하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첫 번째 파란색 링크가 나오는데 상단의 번호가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지만 연결이 안 되신 분들께서는 안타깝지만 직접 입력하셔야 돼요. 여러분 용기를 내세요. 저랑 약속 걸었지 않습니까?
자, 문자로 두 글자 이오라 문자 주시고 1번 링크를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돼요. 2번, 3번, 4번, 5번이 있죠. 내가 현재 좋은 종목을 좋은 자리에 샀더라면 여러분들 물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현재 판세를 읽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물렸던 거예요. 그러면 내가 종목을 발굴하기 어렵다면은 시초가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초가 텔레방을 제가 최 박사님 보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무료 입장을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세 글자 시초가입니다. 그 다음에 상단의 번호로 테마주라고 문자 주시면 선착순 100분 한정으로 이 정치 테마주 보고서를 드리는데 한동훈과 이재명이 있고 그 다음에 앵그리온과 그 다음에 담을 넘는 우원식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한동훈이 폭등, 우원식이 담을 넘듯이 폭등하고 있죠. 손가락을 보세요. 지금 폭등하게 생겼나 안 생겼나? 자, 보시면 홍준표가 오늘 16%로 1등입니다. 그 다음에 우원식이 11%로 2등이죠. 자, 홍준표, 휴맥스홀딩스, 휴리메이트, 보광산업, 경남스틸, 휴맥스, 세우글로벌, 토탈, 디월, 화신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홍준표 정치 테마주 보고서를 보게 되면은 보세요 지금. 자, RT는 안 나왔지만 휴맥스홀딩스 할렐루야, 휴리메이트 할렐루야, 보광산업, 자, 휴맥스 보세요. 지금 상단에 많이 노출됐잖아요. 제가 우원식은 3대장이 있다 했습니다. HG 1등, 코오롱 2등, 효성 3등이라 그랬죠. 담을 넘는 우원식씨, 자, 이렇게 주가도 폭등하길 바라며 보세요. 지금 코오롱 모빌리티 1번, 효성 2번, H 3번. 자, 보세요. 지금 온타이트. 내가 돈을 벌려고 여러분들 이오플로우 산 겁니다. 내가 한동훈 싫을 수 있어요. 이재명 싫을 수 있습니다. 홍준표 싫을 수 있어요. 우원식 누군지 몰라도 돼요. 우리는 돈만 따면 됩니다. 현재 정치 테마주에 돈이 몰려있기 때문에 여기를 놓칠 수가 없어요. 선착순 100분 한정으로 세 글자 테마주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이 정치 테마주 보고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얼른 보내주시면 받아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내가 이오플로우 주주로서 여러분들 우리 약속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 아니에요. 내가 이오플로우 주주로서 제가 뭐라 그랬죠? 10,000원까지는 무난합니다 라고 제가 왜 이런 말 했을까요? 많은 분들이 문자로 최 박사님 제가 얼마에 물려 있습니다. 얼마에 물려 있습니다. 제가 현재 미수를 썼고 제가 현재 이런 상황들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문자로. 그랬더니 제가 결론이 나온 겁니다. 아, 10,000원까지 정말로 이를 악물고 분석했더니 여긴 탈출이 가능하거나 정확히 말하면 9,400원부터 10,000원대에는 무난하게 탈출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그럼 어떻습니까? 2만원대, 3만원대 지금 분석을 안 하잖아요. 이러신 분은 지금 방송을 얼른 보내줘야 됩니다. 왜? 제가 여기를 분석할 이유가 없어요. 물린 사람이 없으니까요. 단 한 명이라도 물리신 분이 있다면 제가 분석을 할 텐데 안 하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당장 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 전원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적어주세요. 그래야지 제가 엑셀로 정리할 거 아닙니까? 댓글로 달잖아요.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 복사하고 붙여넣기 하고 언제 합니까? 저 분석하기도 바쁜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약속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탈출을 원한다. 최대한 도와드리겠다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 첫걸음은 제가 여러분들 평균 단가를 아는 거예요.
자, 이오플로우 제가 얼마에 물려 있습니다. 평균 단가 얼마입니다. 어떤 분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17,000원에 물려있고 아들놈이 14,000원인가 물려있대요. 이걸 제가 분석을 안 하겠어요. 나중에 내일 할게요. 제가 약속합니다. 자, 새끼가 얼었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정말로 힘드신 분은 많습니다. 정말로 이오플로우 때문에 자살충동 일으킨 분들 많아요. 내 돈 어떡하지 퇴직금, 내 돈 어떡하지 아파트 중도상환금, 참 다양한 사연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분들을 버릴 수가 없어요. 한 분 한 분 제가 사명감을 가지고 손을 꽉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손을 뿌리치면 되겠습니까? 제가 뿌리칠 수는 있죠. 여러분은 뿌리치면 안 됩니다. 저 말고 누구한테 들을 겁니까? 다들 뉴스, 공시, 기관에 그 쓰잘데기 없는 거 파는데 어떻게 여러분 탈출해요? 예? 여러분들은 정신은 혼나야 돼, 혼나야 돼. 내가 부지런하지 않으면 탈출할 수 없습니다. 이 수익이 거짓말이에요? 물론 약간의 거짓말이 있죠. 왜 거짓말인가? 플러스 원래 거짓말 아닙니다. 88%인가 100%인가 더 돼요. 왜 그럴까요? 7월 15일자부터 인증 영상을 못 튼다 했습니다, 제가. 하지만 이거는 깔끔하게 인증됐죠? 원래 더 돼요, 더 돼. 그런데 제가 4개만 친 겁니다. 5개인가요? 원래 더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귀찮아가지고 안 한 겁니다. 하도 많이 적중하다 보니까 모든 종목을 어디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한참 뒤에 알 때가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심지어 8% 추가도 안 했어요. 이거 수정하기 귀찮아가지고 199로 적으면 되는데요. 귀찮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실력이 뛰어납니다. 이런 실력이 뛰어난 사람들 설명드리려면요, 우리 서민 여러분 등골 휘어요. 여러분 저한테 1,000만 원 줘야 됩니다. 한 달에 설명드리려면. 감당 가능하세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모든 것을 알려주고 있을 때 얼른 신청하세요. 돈 안 받습니다. 약속합니다. 자, 손가락 걸었어요. 저는 돈 안 받는다 했어요. 분명히 말했습니다. 어디 있나? 여기 있네요. 저 돈 안 받아요. 분명히 말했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세요. 상담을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오플로우 말고 다른 종목이 물렸다면은 종목명을 적어주세요. 삼성전자 물렸습니다. 삼부토건 물렸습니다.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자료를 만들고 영상을 찍잖아요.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도 금양 찍어달라 하니까 제가 만들었잖아요. 심지어. 자, 보세요 지금 이거 거짓말인가 아닌가. 자, 더 이상 공개를 못하겠고요. 여러분들께 제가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누가 해줍니까? 공짜로. 다 돈 받는데요. 다른 사람들 다 리딩방 한 달에 몇백만 원씩. 여러분들 500명이잖아요. 한 달에 진짜 100만 원만 받아도 저 5억 떨어져요. 그런데 제가 왜 안 받을까요? 나도 초보였으니까 옛날에. 그래서 배포자 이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세요. 나머지 대응은 제가 이 소통방을 통해서 해드리겠습니다. 12월 19일 날, 자, 그날이 목요일인가요? 자, 제가 요일 개념이 없어요. 저 맨날 근무하거든요. 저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근무합니다. 여러분들 월화수목 금, 토, 일이잖아요. 저는 월화수목 금, 금, 월이에요. 그래서 제가 맞을 겁니다. 뭐 어찌됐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12월 19일 날 장 개장하기 전에 꼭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승인 처리 드리니까요. 바로 들어오세요. 자, 이만 끝 마치도록 하며 오늘 영상이 좀 과격했지만 진심이 어린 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더 나아가서 오늘 이오플로우 영상 괜찮았다면은 상단의 번호로 소통방 들어올 겸, 자, 이렇게 이오플로우 영상 잘 봤습니다. 자, 여기 작게 적어야죠. 자, 이오플로우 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 주시면 소통방도 입장할 겸 얼마나 좋아요. 자, 이만 끝으로 마치도록 하며 새벽 5시 30분 방송 때 타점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